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헬리입니다. 쉽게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헬리 일상 게임 채널의 헬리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친구가 알려준 게임, 리퍼님이 알려준 게임 볼스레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볼스레이스라는 게임은요, 굉장히 쉬운 게임입니다. 잠깐만요. 굉장히 쉬운 게임입니다. 굉장히 쉬운 게임입니다. 지금 불빛을 켜야 되는데 안 켜고 있어요. 아, 추운데? 여기서 교통하죠 뭐. 지금 이렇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줄이도록 하죠. 뭐야, 이거 너무 줄었다. 네, 여러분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됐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점을 다 맞춰놨고요. 게임에 집중해야 됩니다, 저는. 근데 방송이 끊겼는데요. 이렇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이렇게 지금 컴퓨터 하고 있어요. 이거 컴퓨터 때문에. 이렇게 제 실력으로 한 거예요, 이거. 자, 이게 제가 엊그저께 시작했거든요. 네, 이거 엊그저께 시작했는데, 제가 이거 엊그저께 시작했어요. 엊그저께 시작했는데 친구가 이제 리퍼님이 알려줘가지고 엊그저께 시작했는데요. 네. 갑자기 걱정을 한번 하면서 집에 가서 안 되니까 계속 밤새서 했거든요. 네. 밤새서 했거든요. 제가 밤새서 했는데 됐습니다.
제가 좀 아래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카메라가 다 다르니까. 오케이. 이게 차분히 느리게 가야 돼요. 이게 너무 빠르게 가다 보면 안 되고요. 근데 이게 가다 보면은 있잖아요. 속도도 붙긴 한데 이게 가다 보면은 1등이 엄청 죽게 돼 있어요. 이렇게 1등이 굉장히 죽게 돼 있습니다. 1등이 굉장히 죽게 돼 있는데 떨어졌어요?
뭐 놀았냐?
에?
떨려갖고 놀았어.
네, 그러다 옷 터져가지고 갈아입었어요. 에? 아니, 터지진 않고 다 더러워졌어요. 어디요? 평화롭게요? 갔다 왔죠? 김밥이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네. 네? 네, 잘 갔다 왔긴 해요. 네. 아, 오늘 안 갔어요. 오늘 가는 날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에? 몰라요. 언제 간지 몰라요. 아, 오늘 가는 줄 알았는데 금요일 날 갔었어요. 오늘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아빠, 저 방송해야 돼요. 방송. 유튜브. 라이브. 동원방님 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아, 진짜요? 프로가 너무 커요? 뭐야, 렉 걸렸어. 프로가 너무 커요? 예? 유튜브요. 유튜브. 아, 진짜. 네.
뭔 방송?
응. 라이브.
못 치워.
아, 하고 올려.
옷 다 치워, 이씨. 이 뭐냐, 지금?
방이요.
옷 다 걸어.
허.
<laughs> 바탕화면. 죄송합니다. 아, 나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제가 이걸로 돼 있어요, 바탕화면. 아빠 오늘 다크라니까. 오늘은 뭐 할까요? 볼스레이스를 하려 했는데 볼스레이스를 보면서 채팅을 하면서 볼스레이스를 하면은 안 먹어요 이게. 아, 이거 뭘 할까요 오늘? 도움방님 뭐 하고 싶습니까? 오늘 뭐 하고 싶나요 도움방님? 아, 스트리트 게임으로 교체하라고요? 그럼 그게 더 좋아요? 그럼 이거 맞는지 좀 봐주세요. 어떻게 하는지죠? 저 예전에 그걸로 했었거든요. 아, 가려면 안 되고. 그거? 스트리트 게이머. 그거 맞죠? 설치해요? 이거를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 안 했거든요. 이게 해도 안 되고 해도 안 되고 해갖고. 와. 좋네. 저도 그럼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다 나와서 아, 이거 채팅도 좀 보다가 이거 하니까 에, 빠빠는 뭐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건가? 어휴. 엠피스로 하면 안 돼. 단 거로 해야 돼, 단 거. 아, 잘못 눌렀다.
저 그거요. 종료하고 어떻게 하는 거죠? 이제 이거 잠깐만요. 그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시 볼스레이스 가시죠. 이거는 꺼야 되겠다.